자, 엑셀에서 ChatGPT를 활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이 영상에서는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에 시작되는 숫자가 있고 끝나는 숫자가 있고 개수를 나타내는 숫자를 적으라 그랬는데, 이런 거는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10부터 30까지 어떤 숫자가 있는데 이게 시작하는 게 되고 이 끝나는 게 될 텐데, 이 안을 요 안에 들어가는 어떤 숫자들로 가득 채워 넣는데 좀 일정하게 간격을 둔 숫자들로 채워놓고 싶은 거죠. 이 정도만 있으면은 요게 알아서 좀 균등하게 채우고 싶고, 이게 100이면은 10하고 100 사이에 있는 숫자들로 좀 채우고 싶은 거고, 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100 이렇게 하면은 요 일정한 간격으로 이 안에 어떤 숫자들로 채워 넣었으면 좋은지를 판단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데이터의 어떤 목록을, 숫자의 목록을 생성해내는 방법인데, 요거를 이제 하려고 하면 좀 복잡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ChatGPT로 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하나 입력을 해 놓죠. 뭐 10부터 30인데 뭐 100까지를 만들겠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정수로는 채울 수 없기 때문에 소수로 막 나오겠죠. 자, GPT를 열고 명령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어로 만드는 게 좀 수월하기 때문에. 자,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보자. VBA 스크립트를 만드는데 어떤 거냐면은 목록을 생성하는 거, generate 하는데 리스트. 자, 목록을 만들어라. 근데 어떤 목록이냐? 점진적으로 커진다. 근데 커지는 간격이 좀 균등하게 커져야 된다. 근데 어디서부터 가야 되냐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B1에 있는 값부터 해서 어디까지 2에 넣을 거죠. 여기다가도 문법이 좀 틀리거나 스펠링이 달라도 자기가 판단해서 좀 고쳐주긴 하는데요. 일단 이렇게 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그러면 몇 개, 이 작은 수부터 큰 수 사이에 숫자들의 개수는 몇 개로 해줄까? 그러면 여기에서 생성된 숫자들의 숫자 개수는 어디에 있는 값으로 하냐 그러면 여기에 내가 넣어놓겠다. in B3에다가 넣어놓고, 그 다음 결과는 어디에 나와야 되느냐? D1부터. 그러니까 여기에 결과가 100개면은 100개가 나오고 뭐 10개면은 10개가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지정하는 게 아니라 일단 D1부터 나오는데 아래 방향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봐라. 그래서 명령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엔터를 치고 좀 기다려 보죠. 그러면은 뭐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내가 내린 명령어를 자기가 한번 반복해주고 뭔가 이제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변수들을 만들고 적당하게 쓰고 추가적인 설명을 했는데 요게 이런 식으로 실제 작동을 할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복사를 하고 Alt F12를 누르고 VBA 편집기를 연 다음에 모듈을 하나 삽입을 하고 집어넣어서 F5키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 목록이 나오네요. 1부터 10부터 30까지인데 요게 100개, 100개가 맞네요. 예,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코드는 똑같은 명령어를 내려도 그때그때마다 좀 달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수 이름이라든가 이런 로직이 똑같은 게 매번 나오는 건 아니어서 조금은 이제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다 싶으면 다시 명령어를 내려도 돼요. 그래서 다시 만들어 달라, regenerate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요거를 이제 다시 10개로 바꿔볼게요. 10개를 바꿔서 다시 작동하는지 편집기를 누르고 다시 F5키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10개가 나오는데 요렇게 나오거든요. 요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아까 만들었던 거 위에 10개를 덮어 쓴 거잖아요. 이것도 이제 소수점이 너무 많이 나오면 이렇게 조정을 해주면 되죠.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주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요 아래에 있는 거는 사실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이것도 스크립트를 좀 보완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지금 쭉 네가 만들어 놨는데, 자, 그 새로운 리스트를 만들기 전에 D열을 좀 싹 지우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요거 집어넣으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요거를 먼저 집어넣고 그 다음에 아까 했던 코드를 다시 실행하면 된다는 식으로 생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게 다 완성이 되면 또 이거를 복사해서 사용하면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지금 잘 복사가 안 돼서, 그래서 이거를 카피하고 지우고 새 걸로 붙여보겠습니다. 여기 column D를 clear한다라는 부분이 있죠. F5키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시 만들어진 거죠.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뭐 1점에서부터 100점까지인데 50명을 하겠다. 이렇게 해서 다시 F5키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1점부터 100점까지 만들어지고, 요거를 10개로 줄여보겠습니다. 다시 10개로 줄여보면 이게 다 없어지고 10개만 나와야 되겠죠.
자, 이렇게 10개만 나왔습니다. 그럼 이게 성공한 거죠. 그리고 이거를 자주 써야 되는 것이라면 이쪽에 자꾸 이제 편집기에 들어가서 F4키를 누르는 게 귀찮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쪽에 단추 하나를 만들어 줘 보겠습니다. 개발 도구에 들어가서 이런 삽입 모드에서 요거 단추 있잖아요. 이런 거 하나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러면은 요거 아까 금방 만든 거거든요. 이거를 누르는 거죠. 이렇게 해서 나중에 여기를 클릭하면 그러니까 여기에 20개로 만들어 주세요 라고 입력을 하고 누르면 20개가 만들어지고 30점 단위로 만들어 달라. 그럼 30점으로 바뀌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이 코딩이 굉장히 편리해져요. 그래서 이런 반복적인 업무를 프로그래밍에서 사용해야 될 때 엑셀에서는 이 VBA를 활용하면 굉장히 편한 경우도 있는데 이 VBA 코드를 작성하는 것 자체가 귀찮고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든 수식으로 작성해서 하고 싶은 경우도 있지만 이 ChatGPT를 이용하면 VBA 코드를 굉장히 손쉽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따분하고 복잡한 업무를 단순화하는 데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